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여정입니다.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주방이 초토화됐어요.
맛있는 거 먹는 건 좋은데 치우는 건 왜 이렇게 힘들까요?
다들 공감하시죠? 요리하다 보면 음식 냄새 때문에 속도 좀 느끼하고 목도 엄청 마르거든요. 근데 맹물은 비려서 잘 안 넘어가고, 그렇다고 이 밤에 커피 마시면 저 편집하다가 날 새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요리 끝나고 꼭 챙기는 마무리 루틴이 생겼어요. 짜잔! 이거 티하이라는 블렌딩 티인데요.
일단 색감 미쳤죠?
이건 푸르푸르 베리 티인데 향이 진짜 상큼한 과일 바구니 옆에 있는 느낌? 제가 입맛 까다로운 거 아시죠? 맛없으면 절대 안 먹는데 이건 싱그럽고 은은하게 상큼해서 꿀꺽꿀꺽 넘어가요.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 끄름이도 왔어? 맛있는 냄새나? 끄름이도 왔어? 일로 와봐.
제일 중요한 거, 영 칼로리에 무카페인이에요. 저처럼 다이어트 신경 쓰거나 밤 늦게 편집하는 분들한테 진짜 생명수예요.
육신아, 이거 한번 먹어봐. 진짜 향긋해.
오, 얼그레이? 아닌데? 석류?
허브향, 푸르푸르티라서 다양한 과일들이 섞인 것 같아. 과일향이야.
오,
마음의 안정감 느껴지지?
음, 차분해져, 한, 한결. 너무 좋은데?
그치?
야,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다 했대. 너무 맛있는데?
그치? 맹물 마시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아?
음,
생각보다 맹물 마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아. 나도 그렇고 육식남도 그렇잖아.
맞아.
음.
우리 구독자님들 요리 많이 하시니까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이거 티백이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거래요. 뜨거운 물 부어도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다는 거. 사실 저 이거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센스 있는 선물 필요할 때 딱이더라고요. 오늘도 고생한 저에게 주는 따뜻한 선물 같은 시간이었네요. 여러분도 맹물 마시기 힘들 때 맛있는 물로 건강 챙겨보세요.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다음 맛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잠깐만요. 아직 끄지 마세요. 쿠키 영상 있음. 사실 제가 아까 따뜻하게 마셨는데 이게 아이스로 마시면 진짜 카페 음료 저리 가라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켰어요. 이번에 청귤 라임 상큼티로 시원하게 홈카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찬물에도 잘 우러나오는 거 보이세요? 색깔 진짜 영롱하죠? 요리하다가 더울 때는 뜨거운 거 말고 이렇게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드셔보세요. 갈증 해소에 직방이에요. 와, 미쳤다. 따뜻한 거랑은 또 다른 매력이에요. 진짜 상큼하고 청량해요. 탄산수 있으면 에이드로 만들어 먹어도 대박일 듯? 아, 그리고 유자 리프레시티도 있는데 이게 가장 상큼한 것 같아요. 베리, 청귤, 유자 세 가지 맛 다 매력이 달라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기분에 따라 따뜻하게 시원하게 즐겨보세요. 진짜 안녕. 맛있는 하루 되세요.